안녕하세요. 커피에 대한 모든 것 월간커피 매거진의 커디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호인 라떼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커피 트렌드 키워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소셜 버즈량 및 각종 데이터, 그리고 월간커피 취재진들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작성한 이천이십삼 년 커피 트렌드 키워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트렌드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커디터에서는 트렌드를 현재 시장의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현재를 분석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것을 트렌드를 읽고 준비하는 것이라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월간커피에서는 매년 십일월호 커피 트렌드 스페셜 에디션을 발행하고 있고요. 스페셜 에디션에서는 매년 커피 트렌드 키워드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데이터와 취재 경험을 바탕으로 선정한 일곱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곱 개 키워드를 말하기 전 이천이십삼 년을 생각하며 선정한 이천이십삼 년 전체를 어우르는 키워드, 바로 hang in there입니다. Hang in there은 영어로 견뎌내다, 힘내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엔데믹이 가까워지면서 많은 분들이 시장이 더 활발해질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지만 사실 기대만큼 올해는 좋았던 것 같지가 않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전 세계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끼쳤고 커피 산업에도 여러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올해는 정말 안 오른 것이 없습니다. 처음으로 경유가 휘발유 가격을 넘어섰고요. 지속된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한국의 금리가 오르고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대출을 받았던 분들의 부담이 커졌고 또한 미국 금리가 오르면서 달러의 강세가 이어지면서 커피 생두 가격이 오르는 등 커피 산업에서도 계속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부재료 업체의 원재료 또한 상승하면서 가격을 인상시켜야 되는 부득이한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러 이유로 결코 쉽지 않았던 이천이십이 년은 이천이십삼 년 또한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뭔가 긍정적인 말씀을 저희도 정말 드리고 싶었지만 사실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정말 이 힘든 한 해를 견뎌내자, 그리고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hang in there이란 키워드를 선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커피 트렌드 키워드는 바로 엠엠엠입니다. 킹스맨 명대사로 Manners makes man이란 뜻은 바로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는 뜻으로 정말 유명한 명대사입니다. 주변에도 멋진 매너를 갖고 있는 분들과는 좋은 관계를 맺고 유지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카페에서도 단골을 만들고 새로운 고객들이 왔을 때 정말 매력적인 카페로 보여지기 위해서는 카페에 매너가 있어야 합니다. 뜬금없이 무슨 매너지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아마 최근 커디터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눈치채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hospitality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 차례 저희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최근 한국 시장의 커피 퀄리티는 매우 상승하였습니다. 맛으로만 승부를 낼 수 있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그렇다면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 가게로 이끄는 것은 좋은 hospitality를 가진 카페가 될 것입니다. 맛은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요. 내 매장의 뛰어난 인테리어와 컨셉, 그리고 고객을 감동시키는 모든 서비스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 hospitality입니다. Hospitality는 호텔 관광업에서 나온 단어인데요. 저희가 좋은 호텔에서는 좋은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그 호텔의 전체적인 시설과 그 서비스 품질을 바라는 것처럼 카페 또한 맛과 좋은 인테리어 그리고 서비스까지 모든 것을 포함한 hospitality가 상승이 되어야 합니다. 커피 제사와 오의 물결이 될 것이라고 예상되는 hospitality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강조되어도 부족함이 없으니 꼭 이번 기회에 본인 가게 hospitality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새롭게 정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커피플레이션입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다양한 요인들로 부재료, 생두, 커피 머신 등 모든 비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기요금도 올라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올해 정말 어려움을 겪고 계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런 어려움을 반영하듯 올해 초 스타벅스 코리아를 필두로 투썸플레이스, 할리스, 탐앤탐스, 폴바셋 등 주요 프랜차이즈 업체에서 가격을 인상하였고요. 저가 커피인 빽다방, 컴포즈 커피, 메가커피 또한 가격 인상에 동참하면서 정말 시장에서 가격 인상이 꼭 필요한 이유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르는 물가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가게 메뉴 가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인건비 등을 줄이기 위해서 매장의 전자동화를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최근에는 정말 좋은 자동 커피 brewer라든지 커피 메이커, 또한 전자동 커피 에스프레소 머신 또한 정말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전자동 커피 머신은 맛이 없다는 정말 옛말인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일 인 매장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가게를 현재 운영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라면 전자동화도 고민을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이천이십삼 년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무엇이냐 물어본다면 전 딱 두 개를 꼽고 싶은데요. 첫 번째 얘기했던 hospitality와 바로 지금 sustainability입니다. 올해 최악의 자연재해 소식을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 미국도 정말 자연재해로 비가 오고 홍수가 나고 가뭄 때문에 불이 나고, 그리고 커피 생산국 또한 지금 자연재해 피해로 인해 커피 생산에 차질을 얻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한 해의 일로 끝날 줄 알았지만 작년에 이어서 올해까지 이어졌고요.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커피 생산의 지역도 점점 이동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오죽하면 현 시대가 우리가 진짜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마지막 시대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빠르면 십 년, 늦으면 삼십 년 안에는 커피 생산도 어려워질 수 있다는 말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한국의 곡물 자급률은 현재 이천이십 년 기준 십구 점 삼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에서 가장 낮은데요. 조만간 우리 주식도 못 먹게 생겼는데 기호식품인 커피는 당연히 못 먹는 시대가 정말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에는 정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사람이 지구를 파괴시키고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카페와 손님 모두가 이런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뛰어들 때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는 Alternatives, 대체식품입니다. 최근 아몬드 우유, 귀리 우유, 코코넛 우유 등 몇 년 전만 해도 상당히 낯설었던 음료들이 이제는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내 우유 시장 규모는 삼조 일천억 원 수준으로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일반 우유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규모를 유지했지만 향미 우유는 감소했고요. 대체 우유는 동기간 동안 육 퍼센트나 성장을 하였습니다. 오틀리, 어메이징 오트 등 다양한 브랜드가 계속 등장을 하면서 이 시장이 현재 얼마나 주목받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대체 커피 또한 등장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미국 기업 아토모가 있는데요. 아라비카 원두를 분자 단위까지 분석하여 얻은 데이터를 통해 그 맛과 풍미를 대체할 수 있는 마흔여 가지의 화합물을 찾아냈고요. 조합한 과정을 거쳐 대체 커피를 개발했습니다. 대체 커피를 만드는 과정은 커피를 실제로 생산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 커피를 생산하고 프로세스 과정을 거치게 되는 과정에 많은 물과 탄소가 배출되게 되는데요. 대체 커피를 제조하게 된다면 탄소 배출량과 물 사용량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어 자연 친화적이기까지 합니다. 다섯 번째는 More Options in Coffee입니다. 직역하자면 커피에 더 많은 옵션들이 생겼다입니다. 인스턴트 커피, 캔커피, 아메리카노, 브루잉 커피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최근에는 더 많은 옵션들이 생겼습니다. 카페인을 제거한 디카페인 커피가 생겼고요. 최근 프로세스가 정말 다양해지면서 스페셜티 커피에서는 내추럴 커피뿐만이 아니라 honey process, carbonic maceration, 그리고 무산소 발효 등 정말 다양한 가공 방법이 생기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 스페셜티 커피 산업에 논란이 되고 있는 건 가향 커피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하자면 정말 길어지기 때문에 저희 의견을 단순하게만 말씀드리면, 프로세스 과정이 투명하고 인체에 무해하다면 가향 커피 또한 저는 괜찮은 옵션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향 커피가 논란이 되고 문제가 되고 있는 점은 바로 투명하지 못하고 이 가공 방식에 대해서 공유하지 않고 꽁꽁 숨겨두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것들이 투명해진다면 저는 가향 커피 또한 좋은 옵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커피 생산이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이유로 감소가 될 것인데요. 앞으로 지금과 같은 커피의 맛을 계속 보기 위해서는 품종의 개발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시도들이 필요하겠지만 이러한 가향 커피 또한 좋은 옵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에스프레소 플리즈입니다. 에스프레소의 인기가 돌아왔습니다. 이천 년대 스타벅스 코리아가 원두커피 시장에 대한 보급을 본격적으로 하면서 이탈리아 커피 문화가 유행을 했었는데요. 당시에는 에스프레소뿐만이 아니라 카푸치노와 라떼도 유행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스페셜티 커피 산업이 성장을 하면서 에스프레소보단 아메리카노에 더 많은 소비가 생기기 시작을 하였고 필터 커피가 등장을 했습니다. 이제는 국민 메뉴 한다면 역시 아메리카노일 텐데요. 하지만 리사르 커피를 기점으로 에스프레소의 인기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에스프레소 바가 한국에서 인기를 얻은 것인데요. 원래 한국 문화 특성상 에스프레소 바는 성공할 수 없을 것이라 했지만 리사르 커피의 뛰어난 감각, 그리고 오우야 에스프레소 바의 감각적인 디자인과 마케팅 등으로 많은 분들이 에스프레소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였고, 현재 에스프레소 바의 특징은 에스프레소에만 집중한 것이 아니라 에스프레소를 활용한 다양한 베리에이션에 집중을 한 것인데요. 다양한 크림 메뉴와 시원하게 만든, 그리고 레몬과 함께 곁들이는 메뉴 등 다양성을 또 추구를 하면서 에스프레소 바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에스프레소 바의 버즈량은 조금 상승하였지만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동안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서 에스프레소 바의 인기가 정말 많이 늘어났고 앞으로도 지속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컨비니엄입니다. 컨비니엄은 편리미엄이라는 한국말의 뜻을 갖고 있는데요. 편리함과 프리미엄의 합성어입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가격, 품질 등을 넘어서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는 편리한 서비스를 선호하는 현상이지요. 이제는 더 이상 가성비만 노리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커피 업계에서는 이러한 편리미엄을 편의점 커피와 연관지어 해석이 가능합니다. 올해 초에도 강조드렸지만 편의점 커피는 더 이상 저렴한 커피가 아닙니다. 지에스이십오의 경우 동서식품의 컨설팅을 받았고 이천십오 년부터 고급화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씨유 또한 올해 전 매장을 라신발리 제품으로 교체를 하면서 커피 시장에 대한 적극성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에스이십오의 커피 판매량은 일억 구천만 잔을 넘어섰고요. 씨유 또한 일억 육천팔백만 잔을 판매하면서 매년 증가할 것으로도 예상을 하였습니다. 거의 이억 잔의 커피를 팔고 있으니까 당연히 적극적으로 품질을 향상시키는 것은 너무 당연합니다. 정기구독 서비스로 충성 고객 또한 늘리고 있기 때문에 주변의 편의점 커피에서 혹시 커피를 아직도 맛을 본 적이 없다면 오늘 당장 편의점 커피에 가서 커피를 한번 맛보시고 어떤 맛을 갖고 있는지, 어떠한 커피가 또 대중들의 입맛을 잡고 있는지 파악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커피 트렌드 키워드 일곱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공감이 가시나요? 트렌드를 꼭 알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사람보다는 아는 사람이 앞으로 올 상황을 대비하는데 조금이라도 더 유리하고요. 결국에는 우리에게는 생존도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내 카페의 생존 전략을 위해서는 이러한 커피 트렌드를 아는 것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매년 십이월이 다가오고 한 해를 돌이켜보면 사실 쉬었던 한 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그랬고요. 올해도 사실 엔데믹 때문에 조금은 더 희망이 있었을 뿐이지 올해도 쉽지 않았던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hang in there이라는 키워드를 뽑으며 좀 더 힘내자라는 단어를 뽑았는데요. 사실 매년 쉬었던 해가 없었던 만큼 내년은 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저희 힘내면서 정말 내년도 잘 견뎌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좋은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to be continue.